천칠백구십오 년 프랑스 혁명 중 프랑스는 매우 흥미로운 법을 제정합니다. 바로 미터법의 도입입니다. 당시 프랑스는 혼란스러운 혁명 상황 속에서 전국적으로 통일된 단위 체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이전에는 각 지역마다 다른 측정 단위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거래와 과학 연구에서 큰 혼란이 있었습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지구의 자오선을 기준으로 새로운 단위를 정의하기로 했습니다. 미터는 지구 자오선 전체 길이의 사천만 분의 일로 설정되었고 킬로그램은 일 리터의 물이 가지는 무게로 정의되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프랑스의 과학자 피에르 메샤인과 장바티스트 들랑프르가 파리에서 바르셀로나까지의 거리를 측정하기 위해 칠 년 동안 약 천 킬로미터 구간의 삼각 측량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. 그 결과 자오선 전체 길이를 추정해 미터법의 기준값을 도출하여 오늘날까지도 사용되는 표준 단위 체계의 기초가 되었습니다. 이 혁신은 혁명적 가치인 평등과 통일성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단위 체계마저 모든 계층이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사회적 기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